야는 먹으면 바로 나와.
물 먹어서 그런가? 금방. 얘 옥깨제.
거울 속에 자기를 보면서 자기 친구가 한 마리 더 있는 줄 알고 어디 떠나지를 않고 있어요.
너의 이름을 깨제제라고 하겠어. 어, 어,
거울 옆에가 그냥 그대로 있네.
어. 자기를 알까?
오.
아, 알지, 그지? 상대방을 봤기 때문에.
킥킥. 왜? 그 속으로 넣으면 안 돼.
저렇게, 저렇게 해서 코.
코를 박았어. 여행 다니는 정코돌이.
그렇지.
응.
아, 처음이야, 이런데. 그러면서 그냥 호기심이 많아갖고.
무슨 옷 입어볼까?
아, 신기하대. 좋아. 처음 보는 사람 막 신기하대잖아.
내가 입을 옷은 없나 봐. 그러면서 다시 거울 속에 있는 친구한테 왔어요.
아, 여기가 제일 안전해. 그러고 있어.
이리 와. 정코돌이.
영상이 돼 있어.
네? 뭐야? 아, 지금 내가 손이 얘만 리본이 앞으로 왔어. 코돌이, 코돌이. 이리 와. <laughs> 엎어졌어.
코돌이 혼자 여기저기 구석구석 지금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있어.
완전 거의 자기 본부대야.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어디야? 너무 깨끗해.
막 코로 그냥.
칭칭 그래?
응.
감기 걸렸나 보다. <laughs> 벽에 가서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고. 멋진 모습. 멋진 모습 보여줘. 보여줘.
간지러운 거야.
간지러워. 아, 나까지 간지럽네.
너무 빵 낀 거 아니야?
아니, 괜찮아.
뒤로 막 올라갔어.
아까 막 손으로 그거 했잖아.
이리 와. 눈이 끔뻑 올라갔다니까. 졸려서 그런 것 같더라.
어머, 위로도 쳐다본다, 야.
딱 보니까. 그럼 지금 다 봐. 이제 걸어 나온다.
이리 와. 코돌이, 정코돌이.
자, 졸려, 졸려 냅둬. 눈 감기잖아, 눈 감잖아. 눈 감잖아, 봐봐. 눈 감아. 좀 쉬게 냅두자. 차 타고 온다고 얘도 피곤했나 봐. 그지? 뭐 잔다, 잔다, 잔다. 어머나.